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시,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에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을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에서의 분노가 극에 달아 야곱은 형을 피해 밧단 아람으로 떠납니다. 형에게 쫓겨 부모를 떠나 지친 몸으로 돌베개를 베고 자는 야곱의 마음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며 누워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은 적막함과 고독감이 몰려왔을 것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길을 가려니 두려움도 꽤 컸을 것입니다. 야곱의 마음이 극도로 두려움에 휩싸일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야곱의 이런 모습은 인간적으로 보면 처참하고 불쌍한 모습이지만 어찌 보면 우리의 인생도 이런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신앙생활을 돌아보면 야곱에게 임하신 하나님은 결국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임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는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인생에 있어 가장 두렵고 야곱 같은 처지가 될 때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절호의 기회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처량한 신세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땅과 하늘을 오르내리시며 야곱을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그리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야곱을 향한 사랑과 놀라운 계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심으로 야곱에게 강한 믿음을 심어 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너는 나 없이는 안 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시며 우리가 가장 어렵고 힘들고 추울 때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믿는 하나님의 믿는 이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만 이것을 믿지 못하는 이는 결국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야곱의 모습을 보면 축복받을 만 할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격을 따지지 않으시고 은혜로 사랑을 부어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야곱에게 보여주시기 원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잠이 깬 야곱은 지금까지 온전한 신앙으로 살지 못했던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합니다. 야곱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계신 곳이며 하늘의 문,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사닥다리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만나 회개하며 한 걸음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성전을 짓고 십일조를 드리겠다 결단을 합니다. 야곱의 이런 서원은 하나님과 이제 깊은 사귐의 관계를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야곱의 어떠함이 아닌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을 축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그 이름을 부르기도 전에 찾아와 주신 예수님, 그리고 나를 구원하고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언제나 예수님을 떠나지 않도록 늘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셔서 자손, 자손들의 복을 말씀하시고 자손들을 통해 열방의 복음 계획까지 세우시며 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복의 약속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약속해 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 하나님 사랑으로 충만해져 믿지 않는 영혼을 향한 우리의 섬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그 약속을 온전히 이루시기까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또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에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 있을까요? 야곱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회개하고 일어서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여 오늘도 믿지 않는 영혼들을 섬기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천국 백성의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부족한 야곱의 모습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인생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의 시간을 갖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은혜로 우리에게 복을 주심을 감사하며 믿지 않는 영혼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